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나머지 정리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일단 개념 열기를 좀 봐볼게요. 보세요. 자, 다항식 px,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자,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보라고 했어요. 그 선생님이 조립제법을 좀 미리 해봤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로 해서 내려 내려 곱해 곱해 더해 더해 했더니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두 번째 물음이 뭐냐면 피일 값을 구해보라는 거야. 피일. 어, 여기다가 일을 그냥 대입해보라는 거지. 여기다가 일을 그냥 대입해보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이 값도 마이너스 이가 나온단 말이야. 어, 그럼 이 두 개가 지금 같다는 거지, 그지? 자, 그랬을 때 우연의 일치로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피일과 같았느냐, 아니면 정말 항상 같을 수밖에 없느냐, 그걸 한번 수학적으로 고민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번 찾아, 어, 살펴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고 하면, 그쵸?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큐엑스 더하기 알이라고 쓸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의 목적은 뭡니까? 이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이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요 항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 어차피 이건 항등식이기 때문에 x에다가 알파를 대입해주면 여기 알파가 들어가는 순간 얘가 영으로서 사라지죠? 그러니까 이 나머지가 어떻게 구해지는 거야? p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값으로서 구해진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건 언제나 정말 같을 수밖에 없겠네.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면 현재 여기서는 지금 알파가 일인 상황인 거잖아. 이걸로 따지면, 그지? 그러니까 x에다가 일을 대입했을 때 얘가 사라지면서 결과적으로 나머지가 피일 값으로 구해줄 수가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나머지를 이렇게 일 차식 형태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 이것이 바로 나머지 정리가 되는 거야. 아, 이걸 나머지 정리라고 부르는데 얘들아, 잘 생각을 해보자. 선생님, 나머지 정리를 굳이 써야 되나요? 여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조립제법 이용해서 나머지를 빨리 구할 수 있는데요. 어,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 차이점을 비교해보면 이 조립제법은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이야.
그런데 나머지 정리는 좀 더 빠르게 나머지만 빨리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몫과 나머지를 모두 구하라고 하면 당연히 조립제법. 근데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에 아, 나머지를 조금 더 빨리 나머지만 구해내라고 하면 예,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지. 아, 괜찮죠. 그래서 나머지 정리 다시 한번 보면요. 어, 다항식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r을 구하라고 하면 예를 들어, 근데 여러분 요 말까지 딱 들었을 때 머릿속에서 이런 게 떠올라야 돼. 아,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큐엑스 플러스 r인데, 아, 여기서 지금 r만 빨리 구하라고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자리, 그 자리에 알파를 대입해주면 되겠구나. 그렇게 어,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게 좋아. 그냥 단순히 공식으로만 기억하지 마시고, 어쨌든 이 나머지 r은 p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p 알파로서 빨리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 오 번 같은 경우에 얘들아, 이 다항식을 어, 요, 요거만 한번 해볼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구하라고 하면 굳이 조립제법을 사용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 그렇지. p에다, 요 x에다가 일을 그냥 대입해서 구하자. 어차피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 어쩌고 플러스 r이 될 거니까 x에다가 일만 대입해주면 나머지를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다 일을 대입해주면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에, 마이너스 오가 될 테니까 계산하면 삼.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괜찮지? 자, 그런 방식으로 이해하면 얘들아 이것도 가능하다. 그치? 자, 다항식 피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b, 아까랑 조금 다르지, 그지? 여기는 그냥 선생님 위에서 보여줬던 건 x의 계수가 일인 경우였는데 여기는 그냥 a라고 조금 더 일반화시킨 거야. 자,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요 r은 p에다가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한 것과 같아. 이걸 보이라는 건데 쉽게 할 수 있겠지. 왜냐면 그죠? 그쵸? 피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얘들아. 그지? 그러면 이 항등식에다가 뭘 대입해야지 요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겠어? 아, 그렇지. 얘를 영으로 만드는 x. 그러니까 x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해주면 얘가 영으로서 사라지니까 요 나머지를 빨리 구할 수가 있죠. 아, 그래서 나머지 r은 p, 요 x 자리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한 결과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증명이 가능한 거죠. 이해되시죠? 어우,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조금만 풀어보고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자, 요 문제 칠 번 한번 볼까요? 자, 이 다항식 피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라고 했어요. 상수 a 값을 구하자. 자, 이 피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이 나머지가 이라고 했는데 그 나머지 정리를 응용하면 그게 뭐랑 똑같다? p에다가 뭘 대입한 거? 그렇지. 이분의 일을 대입한 값과 이가 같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대입하면 a에 대한 일 차식으로 나오겠지. 그 값이 이. 이렇게 처리하면 그 일 차 방정식을 풀면 되니까 a 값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머릿속에 그려지죠? 자, 가장 대표적인 문항 하나만 더 해결해 볼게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나머지 정리를 응용하는 건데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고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오라고 하면 요렇게 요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냐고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여기 밑줄 친 것부터 나머지 정리로 좀 정리해 볼까? 이 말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피일이죠. 그게 뭐라는 거예요? 일이라는 소리예요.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예요? 피이잖아. 그지? 근데 그게 뭐라는 거야? 지금 오라는 거지. 아, 요 조건을 주고 있는 거구나. 자, 그런데 우리가 아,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우리가 봤었죠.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무언가가, 지금 이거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몫이 무언가가 있고 나머지는 어떤 형태일까요? 나누는 식이 이 차니까, 그지? 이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일 차 이하가 되는 거지. 일 차 이하가 될 테니까 여기를 뭐라고 쓰면 좋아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적어주면 좋습니다. 그쵸? 물론 a가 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자, 근데 이 조건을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자, 피일을 구해보면 여기다가 일을 대입해보면 여기 일이 들어간 순간 얘는 영이 되죠? 여기다가 일이 들어가면 a 플러스 b가 되는데 그 값이 뭐라는 거? 일이라는 거. 아, 피이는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다 영으로서 날아가죠? 근데 여기 이가 들어가는 순간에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근데 그 값이 뭐라 그랬어? 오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연립해주면 되죠? 자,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는 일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서 따라서 a가 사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죠? 따라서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뭐가 되는 겁니까? a에다가 사, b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삼을 대입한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요게 나머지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